분명 내가 좋아하는 spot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홈런을 치는 겁니다. 이 주식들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는 게 3번에 있는 애들을 제일 조심해야 하고 1번에 있는 주식들만 노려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타민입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할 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최고의 주식이 뭘까요? 바로 내가 잘 아는 주식입니다. 아, 잠깐, 아직 나가지 말아주세요. 제가 종목 추천해드리진 않았지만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종목 추천보다 훨씬 값어치 있는 교훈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새끼 뜬구름 잡네 이런 생각 마시고 한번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왜 내가 잘 아는 주식이 최고의 주식이냐? 이거에 대해서 워렌버핏이 한 재밌는 인터뷰가 있는데요. 주식을 야구에 비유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Ted Williams wrote a book called The Science of Hitting, and in it he had a picture of himself at bat and the strike zone broken into, I think, 77 squares. And he said if he waited for the pitch that was really in a sweet spot, he would bat 400, and if he had to swing at something on the lower corner, he would probably bat 235. And in investing, I'm in a no-called strike business, which is the best business you can be in. I can look at 1,000 different companies, and I don't have to be right on every one of them or even 50 of them. So I can pick the ball I want to hit. And the trick in investing is just to sit there and watch pitch after pitch go by and wait for the one right in your sweet spot. And if people are yelling, swing you bum, ignore them. And I do know what I call my circle of competence. So I stay within that circle, and I don't worry about things that are outside that circle. Defining what your game is, where you're going to have an edge, is enormously important.
영상에서 봤듯이 워렌버핏이 말하기를 야구에서 훌륭한 타자는 투수의 공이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왔다고 무조건 배트를 휘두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스트라이크 존에서도 분명 내가 좋아하는 spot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내가 몸쪽 공을 잘 칠 수도 있고 바깥쪽 높은 공을 좋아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버핏은 내가 자신 있는 구간에 공만 치는 게 홈런을 칠 확률이 높다고 하면서 주식 투자도 똑같다고 하죠. 내가 자신 있고 잘 아는 분야의 주식들만 노려서 기회가 왔을 때 스윙 제대로 해서 홈런을 치는 겁니다. 근데 버핏이 말하기를 여기서 주식과 야구의 다른 점이 있다면 주식에서는 삼진아웃이 없어요. 스트라이크여도 마음에 안 드는 공이라면 계속 기다려도 된다는 겁니다. 어차피 이건 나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관중들이나 코치가 스윙 좀 제발 하라고 소리쳐도 그냥 무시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버핏은 이 내가 원하는 스트라이크 존이 넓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대신에 그 스트라이크 존이 정확히 어딘지만 알면 된다고 하죠. 이게 워렌 버핏이 말하는 circle of competence, 한국어로는 능력 범위인데 쉽게 말하면 자기가 잘 아는 분야로 이루어진 원입니다. 이 원을 기준으로 주식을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1번, 2번, 3번. 먼저 1번은 내 원 안에 있는 주식. 이거는 진짜 내 전문 분야입니다. 직장인이라면 내가 일하는 회사의 산업일 수도 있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취미일 수도 있죠. 내가 게임이나 컴퓨터, 영화 같은 분야의 덕후다. 그럼 그 분야의 주식들은 이 원 안에 있는 겁니다. 내가 평범한 사람들보다 잘 아는 영역인 거죠. 2번은 이 원 바깥에 있는 주식들입니다. 이 주식들은 간단합니다. 그냥 내가 아예 잘 모르는 애들이, 이런 애들을 모르니까 애초에 찾아보지도 않고 패스하기가 쉽죠. 예를 들어 내가 요식업에 종사하는데 뜬금없이 잘 모르는 조선업에 투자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마지막 3번은 내 원 경계선 바로 바깥에 있는 주식들입니다. 이 주식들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는 게 내가 이 주식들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기가 쉬워요. 대체로 잘 모르는 분야를 얕게 공부하거나 이 분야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렵고 복잡할 때입니다. 뭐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 그래서 유튜브 보고 공부했는데 정작 반도체가 어떻게 제조되는지도 모르는 셈인 거지. 자, 여러분은 주식 투자할 때 3번에 있는 애들을 제일 조심해야 하고 1번에 있는 주식들만 노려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1번에 있는 내가 잘 아는 주식을 봐야지 기업 분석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산업마다 주로 분석해야 하는 지표나 통계가 달라요. 예를 들면 소셜미디어는 Daily Active User, 하루 방문자 수, 레스토랑은 동일 점포 매출 이런 건데 내가 이 산업을 잘 알고 있어야지 중요하게 봐야 하는 지표를 알고 아, 이 회사는 하루 방문자 수가 늘고 있네, 그 이유는 뭘까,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할 수 있지. 그걸 모르면 쓸데없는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산업을 알면 그 기업의 회계를 보고도 이해하기가 쉬워요. 만약 이 레스토랑 기업이 매출은 올랐는데 영업 마진율이 떨어졌다면 요식업을 잘 아는 사람이라면 바로 영업 비용을 생각하겠죠. 아, 요즘 알바가 부족해서 인건비가 올랐나, 아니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재료값이 올랐나, 이런 추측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잘 아는 회사들은 예측이 가능해요. 이게 주식을 사려면 이 기업이 앞으로 돈을 얼마나 잘 벌지를 알아야 되는데 산업을 모르면 이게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저기 바다 건너 브라질의 건설회사가 돈을 얼마나 잘 벌지 예상이 가능합니까? 물론 가능한 사람도 있겠지. 브라질에 오래 산 사람이라면. 그럼 혹시 네이마르 사인도 받아줄 수 있나요? 그러니까 산업과 기업을 알아야지 이 회사가 지금보다 얼마나 성장할지 그림이 보이는 거죠. 자, 또 내가 잘 아는 주식을 사면 좋은 게 위기가 왔을 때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어요. 특히 요즘같이 장이 떡락할 때 기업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이 주식을 계속 들고 있어야 할지 더 살지 팔아버릴지 판단이 서는데 잘 모르고 주변 지인 말만 듣고 샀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패닉해버리고 잘못된 결정을 내릴 겁니다. 그래서 주식에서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게 유튜브나 주변 친구 말만 듣고 공부도 안 하고 그 주식 사는 거예요. 주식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나의 능력 범위를 알고 그 안에만 노리는 거죠. 그리고 이 능력 범위가 꼭 넓을 필요는 없다. 단지 그 범위의 경계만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자, 그럼 과연 나의 능력 범위는 어디까지일까 궁금하실 텐데요. 그 범위를 개인마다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는지, 어떤 분야의 주식들 내가 노려야 되는지 이거에 관해서는 제가 다음 2탄 영상에서 이 능력 범위에 대해서 또 다뤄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